여러분, 다정학형입니다. 자, 오늘 보니까 저희 매장에 이제 flying gecko들이 알을 낳았어요. 자, 이 flying gecko들의 알은 주로 벽에다 붙이는데 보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바닥에도 하나 떨어뜨려 놓긴 했었는데 아까 전에 총 5개에서 6개 정도의 알을 낳았어요. 자, 이 flying gecko들이 알을 낳을 겸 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는데 이 flying gecko가 어떤 종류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? 생각보다 좀 생소한 종류기는 해요. 이 종류가 어떤 도마뱀인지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flying gecko는 동남아시아에 좀 넓게 분포하는 도마뱀 중 하나인데요. 보시면 되게 패턴이나 이런 모습이 낙엽같이 생겼죠. 꼬리도 부채꼴로 다 넓고 발에는 빨판이나 몸의 문양 이런 것들이 되게 좀 나뭇잎이나 낙엽처럼 생겼어요. 그래서 야생에서는 흔하지만 찾기 힘든 종인데요. 이 flying gecko 왜 flying gecko냐 보시면은, 자, 만지기 좀 쉬운 종이 아닌데 이 발에 넓은 빨판과 그리고 배에 있는 이 얇은 막을 점프할 때 펼쳐가지고 딱 점프할 때 이걸 활짝 펼쳐요. 그래가지고 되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활광하듯이 떨어져요. 그래서 flying gecko라는 도마뱀이에요. 자, 이 도마뱀들의 특징은요, 개체별로 다 몸의 패턴이 되게 다양해요. 자, 이렇게 갈색깔로다가 가로로다가 패턴 있는 친구들도 있고, 이렇게 세로 패턴인 친구들도 있고요. 이제 환경이나 온습도에 따라 변하기도 하는데요. 개체별로 이 고유의 패턴들이 존재하기는 해요. 그래가지고 애들마다 각자 좀 독특한 그런 특성을 갖고 있죠. 자, 이 친구들은 다소 생김새에 비해서는 좀 싸나운 종이어가지고 사람이 만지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. 그래가지고 관상용 파충류지 이제 핸들링을 하고 데리고 놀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은 아니긴 한데요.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다 이 친구들이 다섯 아종인가 그렇게 서식을 하는데 이제 대표적으로 수입된 친구들은 바로 얘네들이에요. 보시면 이런 독특한 무늬나 뭐 생김새 그리고 행동 방식 이런 것 때문에 애완동물 인기가 많은데 뭐 한 번쯤 다들 뭐 키워보기에도 그렇게 무난한 그런 종류이기도 하고요. 또 대신에 키울 때는 이렇게 높고 그리고 넓은 사육장이 필요해요. 자, 플라잉 붙은 애들은요, 대부분 좀 개복치처럼 약간 좀 예민한 편이에요. 그래서 얘네들도 키울 때는 살짝 넓은 환경에서 그리고 다습하고 그리고서는 온도도 한 26도에서 28도 정도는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. 자, 그 정도 조건만 맞추고 그리고서는 키운다면은 뭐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종류긴 한데요. 이제 뭐 잘 안 알려졌다 보니까 사람들이 처음에 시작할 때 엄청 비싸고 키우기 어렵겠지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막상 키워보면은 그렇게 어렵지도 않을 뿐더러 가격도 3만원대로 다 되게 저렴한 친구들 중 하나죠. 그리고 이번에 이 알들도 약 90일 정도면 부화를 할 텐데 이 온도와 습도만 그대로 유지시켜주면은 그냥 다들 부화해요. 그래가지고 부화하면 또 되게 귀엽거든요, 새끼가. 그래가지고 키우기가 되게 재밌어요. 그래가지고 뭐 한번 저도 자랑도 할 겸 그리고 소개도 시켜드릴 겸 해가지고 이번에 한번 영상을 찍어봤네요. 아, 그리고 저희 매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저희 매장은 이제 금정역, 이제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더주라는 매장인데요. 지금 현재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시면은 이제 사슴벌레를 뭐 방문해 주시는 모든 고객분들께 한 마리씩 나눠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뭐 시간 나실 때 한 번쯤 방문해 주시면은 뭐 저한테 사슴벌레도 받아가고 여기 있는 파충류들, 다양한 도마뱀들과 파충류들도 한 번씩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여기에는 대빵 암코토케이 엄청 크죠?
아유, 토케들도 많고. 자, 마지막으로 저희 매장 카멜레온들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제가 좀 있으면 지하철이 끊기거든요. 자, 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매장 오셔가지고 직접 한 번씩 만져보시고 그리고 재밌게 놀러 가셨으면 좋겠어요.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